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대한민국에 이민 온 외국인이 부자가 되는 지름길로 부동산 투자를 추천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래에서는 그 주요 이유를 정리해보았습니다. 1. 안정적인 투자처. 부동산은 일반적으로 안정적인 투자처로 여겨집니다. 한국의 부동산 시장은 과거 몇 년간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였으며 이는 투자자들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합니다. 특히 서울과 같은 대도시의 부동산은 수요가 높아 가격 상승의 가능성이 큽니다. 2. 자산가치 상승. 부동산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산가치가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국은 도시화가 진행 중이며 인구가 대도시로 집중되고 있어 부동산의 가치는 더욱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부동산 투자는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3. 임대 수익. 부동산을 소유하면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국은 임대시장이 활성화되어 있어 외국인이 부동산을 임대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유학생이나 근로자들이 많은 지역에서는 임대 수요가 꾸준히 이어집니다. 4. 세금 혜택. 부동산 투자에는 다양한 세금 혜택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임대소득세, 양도소득세 등에서 일정 부분의 세금 감면이나 공제를 받을 수 있으며 이는 투자자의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외국인 투자자에 대한 세금 정책이 우호적으로 변화하고 있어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5. 다양한 투자 옵션. 한국의 부동산 시장은 아파트, 상가, 오피스텔 등 다양한 투자 옵션을 제공합니다. 이민자들은 자신의 투자 성향과 자본금에 맞는 다양한 선택지를 통해 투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 리츠 REITs와 같은 간접 투자 방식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6. 사회적 네트워크 확장. 부동산 투자 활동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과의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비즈니스 기회를 넓히고 한국 사회에 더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지역 사회와의 관계를 구축하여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투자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7. 정책적 지원. 한국 정부는 외국인 투자 유치를 위해 다양한 정책적 지원을 제공합니다. 외국인 투자자에 대한 규제가 완화되고 투자 관련 정보 제공과 상담 서비스 등이 활성화되고 있어 외국인이 부동산 투자에 도전하기 좋은 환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결론. 대한민국에 이민 온 외국인에게 부동산 투자는 안정적이고 수익성 높은 투자 방법으로 추천됩니다. 자산 가치 상승, 임대 수익, 세금 혜택 등 다양한 이점이 있으며 사회적 네트워크를 확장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부동산 투자는 외국인이 한국에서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해주신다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